안녕하세요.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노부스 압축 카고 차량에 상현하이텍 장착된 이제 사다리 차량 소개해 드릴 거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압축 차량이고요. 고하중 차량이라서 아무래도 무게가 좀 나가는 장비 같은 거 싣기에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고요. 마력수는 280마력, 그리고 연식은 17년 01월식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길이는 한 7.4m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상현하이텍 여기 사다리 보시면 중간발, 이게 중간발인데 이게 중간발 지금 4개를 장착을 또 별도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유선 리모컨, 무선 리모컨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타이어 상태 및 하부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부식도 별로 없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타이어 상태 마모 60, 70% 이상, 그리고 앞타이어 상태 거의 80% 이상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주행거리는 47만 킬로입니다. 네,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실내 보시면 차량 주행거리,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 주행거리는 47만 킬로 주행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계기판에 경고등, 점등 되는 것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하신 점은 차량 금액이 궁금하실 텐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천만 원 후반에 지금 매매가 되고 있어요. 4천만 원 후반에 매매가 되고 있으니까 혹시나 영상 보시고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제 연락처 상단에 항상 띄워놓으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노부스 압축 사다리차 소개를 마쳐드렸고요. 이 차량 외에도 사다리 차량이나 뭐 더 짧은 사다리차 원하시면 유튜브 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